안녕하세요. 이번 서경대학교 헤어디자인학과에 합격하게 된 최지안입니다. 고등학교 삼 학년 내내 원하던 대학에 붙어서 정말 기쁩니다. 현장 분위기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수험생들이 다 긴장된 모습이었고 모의고사 때 출시되었던 문제가 동일하게 나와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긴 입시 기간에 중간중간 슬럼프도 많이 찾아왔지만 입시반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서경대 입시반 수업과 전지점 학생들끼리 모여서 모의고사를 보았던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학교를 열심히 다님과 동시에 미용장, 이능, 이용장 자격증도 취득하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내년에 열심히 연습해서 꼭 서경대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비알 화이팅!
합격 축하해!